오늘은 여러분들 복잡한 거 필요 없고요. 차트 설정 딱 한 가지만 해두시면 여러분들 90% 이상의 확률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뭐 3% 또는 5% 이렇게 짤막한 수익이 아니라 느긋하게 푸근하게 기다리셔서 60% 또는 100% 가까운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차트 설정법 이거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더 이상 이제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 여러분들 스스로 주식 매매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자세하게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 다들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하루 종일 주식창 HTS 켜놓고 보고 계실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복잡하고 어려운 수식, 뭐 검색식, 보조지표 이런 거 신경 쓸 여유조차 여러분들 없으시기 때문에 뭐 직장인분들 또는 주부분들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어르신분들도 일단 수익 나는 매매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. 제가 그동안 사용해본 매매 방법 중에서 오늘 말씀드리는 이 방법이 아마 가장 쉬운 방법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어려운 거 없으니까 한번 잘 따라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은 바이옵트로라는 종목인데 지금 차트에 보시면요. 이렇게 흑진주가 있어요. 흑진주. 요 흑진주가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여러분들 복잡한 거 생각하실 거 없고 사야 되나 팔아야 되나 이런 고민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. 차트에 딱 이거 하나만 설정해 주시고 이 흑진주가 나타나면 뭐다? 매수 신호다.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신호를 알려주는 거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전혀 어려운 거 없죠. 전업 투자하시는 분들 말고 뭐 직장인분들이나 주부분들처럼 본업이 따로 있으시고 시간적으로 여유가 좀 부족하신 분들께 가장 알맞은 매매 방법이라는 거예요. 흑진주가 나타나면 느긋하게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고 우리가 그날그날 오르고 내리고 이런 잔파동에 신경 쓸 필요 없이 느긋하게 기간을 투자해 주시면 수익률이 이게 지금 변동폭이 절대로 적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이상 주식 매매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으실 겁니다. 지금 보시면 이 흑진주가 나타난 뒤에 지금 보시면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딱 10거래일 걸렸어요. 10거래일이면 딱 보름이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보름 만에 지금 흑진주부터 계산해보면 이 대략 65%, 67% 결코 적지 않은 수익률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고요.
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에 맞는 단타 트레이딩도 하셔야 되는 거고, 장 시작하고 30분, 장 마감하고 30분, 딱 1시간만 집중하면 매일 먹을 종목을 찾는 것은 어렵지 않다라는 걸 저도 알기 때문에 저도 도움받은 만큼 이 방법을 알려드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모두 성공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쉽게, 아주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걸 왜 이제야 깨달았을까 억울했던 적도 있습니다. 시장에 맞는 방법으로 단타 매매는 시간만 집중하시면 어렵지 않아요. 아까 얘기했듯이 시장이 안 좋아도 오르는 종목은 분명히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주식 단타로 수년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단타 매매법과 상황에 맞는 투자법, 감사하게도 이 두 가지의 핵심이 담긴 정말 쉽고 강력해서 인기 있었던 내용들만 모아서 자료집으로 만나볼 수 있게 되었고, 이 자료집 딱 일주일간만 신청하신 분들께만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방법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서두르세요. 이벤트 신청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화면에 번호로 신청하시면 되시는데 전화하시는 거 아니고요. 010-4833-7782, 010-4833-7782 이 번호로 단타 체험 네 글자 남겨주시면 이벤트 신청 완료입니다. 어려운 거 없으시죠? 010-4833-7782, 010-4833-7782 이 번호로 단타 체험 할 수 있습니다. 장기 투자자건 단기 투자자건 모두 도움될 수 있는 내용이니까 빨리 신청하셔서 좋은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. 신청하시는 분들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. 방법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문의 남겨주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